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삼억대 아파트 찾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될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여기 아파트 총 한 개 동 스물일곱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차는 겹주차 없이 자주식으로 일렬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아파트 타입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에 베란다가 무려 세 개나 있는 정말 넓은 삼십 평형 사용하는 신축 아파트고요. 삼십 평형 사용하는 아파트답게 구조 너무나도 잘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. 인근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면 삼정초등학교 집 바로 앞에 있고요. 시장은 도보 삼 분, 지하철은 집 바로 앞에 버스 타시면은 두세 정거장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. 칠 호선 신중동역, 부천시청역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. 백화점, 대형마트, 먹자골목 다 인접해 있으니까 너무나도 살기 좋은 인프라 갖춰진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한 대형병원도 있으니까 어, 병원 찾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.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렸고요. 현관부터 제가 내부 꼼꼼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현관 모습 보실 텐데 현관, 어, 템바보드로 이렇게 깔끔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벽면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일괄 소등 스위치도 나와 있습니다. 신발장은 총 여섯 칸에 장식품 방향제 올려둘 허리 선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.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말 넓은 방금 보셨던 거실이 펼쳐집니다. 거실 폭 약 사 점 삼 미터로 정말 넓은 거실입니다. 또한 천장 층고도 높고 우물형 천장까지 시공되어 있고요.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. 거실 안방 총 두 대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 지금 촬영한 세대는 정남향입니다. 오늘 밖에 비가 좀 와서 날씨가 흐려서 해가 안 들어오는데 해가 거실 끝까지 잘 들어오는 그런 아파트고요. 여기 소파 자리 한번 보세요. 소파 자리 보시면은 사 인용 소파 두면 여기까지 옵니다. 옆에 안마의자나 다른 짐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. 아트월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옆에랑 아래쪽 템바보드로 포인트 주었고요. 팔십 인치 티비 빌트인에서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는 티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. 바닥재도 보시면은 지금 신형 마루를 사용했는데 타일형 마루로 오랫동안 습기와 찍힘에 강하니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마루를 사용했습니다. 네, 맞은편 주방으로 가볼 텐데 주방 구조는 넓은, 넓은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여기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냉장고, 일반 냉장고 두 대 이렇게 설치 가능하고요. 앞쪽 식탁 자리도 싱크대 공간보다 이렇게 한 단 낮춰서 시공을 해가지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높이를 맞춰 두었습니다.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샤브샤브나 전골 요리 드실 때 여기 데워 드시면 조-, 좋을 것 같고요. 안쪽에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아래 밥솥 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은 상부장은 이렇게 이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주방일 보시다가 머리 박을 일은 없을 것 같고 하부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
이제 거실, 주방 이런 공용 공간은 다 둘러보았고요. 가장 안쪽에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안방 사이즈 삼 점 사 미터, 삼 점 사 미터 사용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거실에서 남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포베이 구조로 거실뿐만 아니라 안방 그리고 작은 방들 포함해서 전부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날씨 좋은 날은 집안 분위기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밝고요. 여기 보이시는 베란다 사이즈 너무나 넓으니까 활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에어컨은 여기 달려 있고요. 안쪽에 부부 욕실도 있는데 부부 욕실이 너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웬만한 메인 욕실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취향껏 뭐 샤워 파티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는 무엇보다 수전이 검정색으로 여기 수납장 포함해서 어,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커다란 베란다가 있는 안방까지 둘러보았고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봤는데 이 점 칠 미터, 이 점 팔 미터 사용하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웬만한 침대, 책상, 장까지 이렇게 가구 삼 종 세트 놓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. 가구를 좀 큰 거 쓴다 싶으시면은 요즘 베란다에 양쪽으로 옷장 설치하셔서 베란다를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그렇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현관 쪽으로 다시 이동해서 가장 마지막 방 볼 텐데, 마지막 방은 조금 더 넓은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좀 더 긴 베란다다 보니까 짐 보관하기에도 용이할 것 같고요. 여기는 각 방마다 베란다가 총 세 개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이나 뭐 베란다 여러 개 있는 거 찾는 분들 딱 좋아할 만한 그런 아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삼 미터, 이 점 육 미터 사용하는 가장 마지막 방이었고요. 맞은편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커다란 반신욕 가능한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폭이 제가 팔을 다 벌려야 달 정도로 정말 넓은 욕실이고요. 아이들이나 반려동물 씻기기에도 용이합니다. 또한 바깥 공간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으니까, 어, 편하게 메인 욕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너무나도 넓은 삼십 평형 신축 아파트 같이 둘러보았습니다. 이번 아파트 가성비 너무나도 좋습니다. 삼억대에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